안녕하세요. 저는 자동차공학과 이재호 학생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지원한 동기는 경쟁하는 사회에서 좀 독보적이게 보이고 싶어서 지원을 했고요. 그 이유는 누구나 받는 교육보다는 더욱더 발전되고 개선된 교육을 받는 것이 사회에서 더 경쟁하는 데 이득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1년을 다닌 입장에서 심화된 교육을 받기 전에 기본기를 다졌다 생각하고요. 나머지 1년을 통해서 앞서 말했듯이 독보적인 기술력을 받고 또 더 나아가 더 좋은 직장 혹은 석사까지 준비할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고 싶은 말은 저는 신입사원 때 이 전공심화를 시작했는데요. 신입사원인 저도 이 힘든 거를 해냈으니 여러분도 할 수 있을 거라고 굳게 믿겠습니다.
제가 전공심화에 지원한 계기는 제가 원하는 회사가 학사 이상의 조건이 필요했고 이제 전공심화가 그 조건을 충족할 수 있는 좋은 수단이었기 때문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1년을 마치면서 심화된 과정을 배우다 보니 내 자신이 이제 한 단계 더 발전됐고 이제 스스로 헤쳐나갈 수 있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지원한 동기처럼 원하는 목표를 갖고 있을 것이고 그게 진학이든 취업이든 전공심화는 좋은 수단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인하공전 전공심화를 재학 중인 남민정입니다. 저의 지원 동기는 학력과 경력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고 싶어서 지원했습니다. 1년 동안 전공심화를 다니면서 자동차에 관한 지식을 많이 얻을 수 있어서 가장 좋았습니다. 저는 자동차에 대한 관심도 없었는데 자동차 부품 회사에 취업하게 되어가지고 신입 때는 정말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공심화를 통하여 업무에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후배들에게 경력과 학력을 모두 잡고 싶은 분들에게 가장 추천합니다. 일반 대학에 지지 않고 학점 은행제보다 더 높은 지식을 얻을 수 있는 전공심화를 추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제가 전공심화 참여를 하게 된 이유는 SK엔카에 처음에 입사해서 승진을 생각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4년제 학사가 전문 학사에 비해서는 조금 유리하더라고요. 그리고 회사가 바뀌면서 몇 년 다니면서 이직을 또 생각하게 되다 보니까 그럴 때마다 취업 사이트 들어가 보면은 자격 조건은 대부분 4년제 학사 위주더라고요. 1년을 돌이켜보면은 솔직히 안 힘들다 그러면 거짓말이고요. 회사 퇴근해가지고 수업 참여하다 보면 피곤하고 지치고 그런데 힘든 만큼 성취감도 큰 것 같고 주변에서 되게 열심히 산다, 존경스럽다 이런 얘기 들을 때마다 뿌듯하더라고요. 저는 졸업하기 전부터 전공심화가 생기길 기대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학교에 전공심화반이 생긴다, 설명회를 할 거다 그런 문자를 받았을 때 약간 설레고 기분도 좋고 그랬어요. 그래서 작년 이 자리에 회사 연차까지 내고 참여를 했었고요. 4년제 학사학위 취득하려고 편입, 학점은행제 다 좋아요. 근데 조금만 고민해보면은 가장 유리한 건 저는 전공심화라고 생각해요.